안녕하세요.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감도 안 오지만 이렇게 된 게 돈 때문이니 돈 이야기부터 해야겠네요. 정말 돈이 뭐길래 이렇게 가족 간에 싫은 소리를 하게 만드는지 속이 상합니다. 제 딴에는 한다고 했는데 어머님이나 시누에게는 한참 부족하게 느껴졌던 모양이에요. 중매로 만난 남편과는 1년 정도 연애를 하고 결혼했습니다. 당시 저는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고 남편은 국내 최고 대학이라고 꼽히는 S대학에서 석사까지, 이후로는 미국 국립대에서 박사를 끝내고 귀국한 상황이었지요. 허심탄회하게 쓰는 글이니 가감없이 쓰겠습니다. 저는 중위권 여대를 나왔고 직장도 대기업이 아니라서 남편에게 학력이라고 해야 할지 그 부분에 있어서는 솔직히 부족하긴 했어요. 하지만 저희 시댁은 시쳇말로 못 찢어지게 가난한 집안이었습니다. 반면에 그래도 저희는 친정 부모님이 재산이 꽤나 있으셔서 돈 걱정은 안 하고 사는 집이었어요. 직장 생활도 생계를 위해서라기보다는 제 나름대로 자아 실현의 목적으로 하고 있었던 거고요. 아무튼 가난한 집안의 똑똑한 남자와 부잣집의 평범한 여자의 만남이었다고 정리하면 빠르겠네요. 결혼을 전제로 한 만남이었기에 시댁이 가난한 것은 결혼에 큰 문제가 되질 않았어요. 물론 친정어머니는 개천에서 난 용을 만나면 개천에 같이 끌려 들어가는 세상이라며 좀 더 생각해봤으면 하는 눈치셨지만 어린 시절 가난으로 배움의 뜻을 이루지 못한 친정아버지는 평생 수재 소리를 듣고 자란 교수가 목표라는 사윗감을 어지간히 마음에 들어 하셨지요. 그래서 남편 쪽에서 준비하기 어려운 조건들, 예를 들어 신혼집이라던가 자동차 같은 거 전부 저희 친정에서 해주셨어요. 일단 아파트 같은 경우 20평대이긴 했어도 대출 없이 세금까지 아버지가 전부 다 내주셨고요. 자동차 역시 이름난 세단으로 한 대 뽑아주셨습니다. 그게 다가 아닙니다. 솔직히 농사짓는 시부모님께 과하다 싶은 모피에 명품백도 예단으로 해드렸고 신혼여행비에 아무튼 까놓고 말해서 돈 들어가는 건 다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 정도면 사실 저희 부모님 입장에서는 사위인 저희 남편이나 시부모님께 생색을 내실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오히려 친정어머니께선 시부모님이 이런 일방적인 상황에서 부담을 느끼시진 않을지 걱정하시며 순전히 당신이 원해서 하는 일이니 오해하지 마시라는 배려 넘치는 말씀도 덧붙이셨습니다. 시누는 이런 저희 어머니의 행동을 언젠가 저에게 위선이고 가식이라며 악다구니를 써댔지만요. 아무튼 이렇게 말하고 보니까 정말이지 저희 남편은 저한테 몸만 장가왔네요. 시누 얘기가 나왔으니 말이지만 결혼 생활 내내 저를 힘들게 한 건 시부모님이 아니었어요. 바로 시누가 골칫거리였습니다. 제가 시집온 직후부터 얼마나 저를 못살게 굴던지요. 어디서부터 이야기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장 기억에 남는 일 중 하나는 결혼 초 시누는 아예 대학도 안 나왔으면서 저만 보면 저더러 그저 그런 여대를 나온 주제에 자기 남동생처럼 똑똑한 남자를 낚아채다니 재주도 좋다는 소리를 해대던 거예요.
그리고는 걸핏하면 수준 차이가 나서 자기 남동생하고 말은 통하냐고요. 어이가 없었지요. 까놓고 말해서 신우 논리대로라면 신우는 저보다 가방끈도 짧았는데 그러면 자기는 자기 동생인 저희 남편하고 그동안 어떻게 의사소통을 했다는 건지. 솔직히 신우는 이후에도 저를 까내리기 위해서라면 앞뒤 가리지 않고 그게 자기 얼굴 침뱉기일지라도 일단 지껄이기 일쑤였네요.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저희는 신혼살림을 서울에 차렸고 시부모님 댁은 저희 집에서 차로 왕복 3시간 이상이 걸렸습니다. 그렇다 보니 한 달에 한 번은커녕 두 달에 한 번 찾아뵙는 일도 쉬운 일이 아니더군요. 그리고 당장 아들인 남편부터가 주말이 되더라도 파김치가 되어서는 집에 있고 싶어 했지 시부모님 댁에 가자는 이야기는 도통하지 않았지요. 남편 말로는 어머님 아버님 생신, 어버이날 그리고 명절 두 번에 신정하고 연말까지 하면 그나마도 벌써 1년에 7번은 찾아뵙는 셈이라며 저더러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요. 하지만 신우의 생각은 남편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신우는 시부모님에 대한 효심만 있으면 왕복 3시간이 아니라 10시간이라도 매주 들여다볼 수 있는 거라며 남편이 피곤해하면 저라도 오면 될 것 아니냐고 역성을 내대요. 그리고는 신우가 한다는 소리가 어머님이 저희 남편을 저렇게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아냐면서 그 수고를 며느리인 제가 알아드리는 게 도리랍니다. 뿐만 아니라 앞으로 어머님 아버님께 용돈이라도 넉넉히 보내라는데 이미 당시에 한 달에 50만 원씩 보내고 있는 걸 뻔히 알면서 어떻게 저런 소리를 하지 싶더라고요. 그래서 형님은 어머님이 그렇게 키워주셔서 아무것도 안 하냐고 한마디 했는데 멍청한 건 답도 없다더니 제가 무슨 뜻으로 하는 말인지도 못 알아듣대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솔직히 결혼할 때부터 시댁이 경제적으로 유복하지 않다는 건 알고 있었고 그렇기에 웬만하면 어머님 아버님이나 신우 앞에서는 물론이고 하다못해 남편 앞에서도 돈의 디귿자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결혼한 지 6개월 만에 남편 앞으로 아직 갚아야 할 학자금 대출이 남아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은행에 다녀온 남편의 표정이 너무 어두워서 무슨 일이냐고 캐물으니 그제서야 털어놓더라고요. 원래는 어머님이 남편 장가가기 전에 그 빚만큼은 정리해 주시겠다 하셨었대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신우가 갑자기 시집을 가게 되면서 어머님 아버님이 모아두셨던 목돈이 전부 그쪽으로 들어가게 되었다나요. 처음 이 이야기를 듣고는 어찌나 속상하고 답답하던지 그래서 친정어머니께 푸념하듯 이러한 상황임을 말씀드렸습니다. 결단코 어떤 도움이나 뭔가 바라는 바가 있었던 건 아니고요. 그런데 친정부모님께서는 사위도 자식이나 마찬가지라며 당신들이 갚아주겠노라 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거절했어요. 이제 정말로 독립된 가정을 꾸렸으니 최대한 저희 힘으로 빚도 갚고 자리를 잡고 싶었거든요. 물론 친정 부모님이 초반에 큰 도움을 주셨으니 그런 목표를 세울 수 있었던 거지만요.
아무튼 그런 일들이 몇 번이고 반복되다 보니 저도 사람인지라 시부모님이나 시누와 잘 지내고 싶었던 결혼 초의 마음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적당히 거리를 두고 살게 되대요. 그리고 그렇게 지내다 보니 마음이 편해져서인지 결혼한 지 3년 만에 첫째를 임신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제가 임신한 타이밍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시누는 저희 부부보다 먼저 결혼을 했는데 그 결혼에는 말 못할 사연이 있었거든요. 시누가 심해부와 결혼을 하게 된 건 혼전 임신 때문입니다. 그런데 심해부 쪽에서는 사귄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조건도 맞지 않는다며 시누더러 애를 지우라고 했다대요. 그런 소리를 듣고 가만히 있을 부모가 몇이나 되겠어요? 저희 어머님 역시 그 길로 심해부 집에 쫓아가서는 남의 딸 인생을 시쳇말로 조져놓을 셈이냐고 아주 깽판을 치고 오셨다고요. 그런데 문제는 어머님이 시누배가 불러오기 전에 식을 올려야 한다고 서두른 탓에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한 달도 되지 않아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 식을 올리고 혼인신고까지 했는데 시누가 유산을 한 거지요. 그러니 심해부 쪽에서 원망이 어마어마했답니다. 조금 더 지켜보고 시켜도 됐을걸. 저희 어머님 때문에 일을 그르쳤다고요. 그리고 그 이후로 시누가 임신을 간절히 바래왔다고 들었어요. 유산으로 인해 자기 시댁으로부터 제대로 사람 대접도 못 받고 있던 상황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마침내 시누가 임신에 성공했는데 제가 정확히 2주 후에 똑같이 임신 소식을 알린 거지요. 시누가 아주 노발대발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임신한 자기가 그렇게 부러웠냐면서 따라할 게 따로 있지 어떻게 임신을 따라하냐고요. 그런데 웃긴 건 제가 임신 사실을 알게 된 게 시누보다 늦었을 뿐이지 개월수로는 더 빨랐거든요. 즉, 제가 시누보다 빨리 임신을 했던 거지요. 하지만 시누한테 설명을 해도 뭐 들을 생각을 안 하대요. 그리고 솔직히 시누의 그런 반응은 별로 신경도 쓰지 않았어요. 오히려 어머님이 저를 더 마음 아프게 하셨거든요. 어머님께서 하신다는 말씀이 왜 하필 지금이냐며 저더러 분위기 파악 좀 하지 그랬냐대요. 이미 한 임신이야 어쩔 수 없지만 그 소식을 꼭 지금 이 타이밍에 알렸어야 했냐고요. 황당하고 서럽고 어이가 없더군요. 막말로 다른 집 며느리들은 임신했다고 하면 어머님 아버님이 수고했다고 돈도 주고 선물도 사주고 그런다던데 저는 축하한다 소리도 제대로 못 들은 거예요. 솔직히 시누가 저에게 자격지심을 갖고 있다는 건 진작부터 눈치채고 있었어요. 하지만 적어도 어머님이 집안의 어른으로서 어느 정도 중립을 지켜주셨으면 큰 소리 날 일은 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때때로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는 시누의 편을 들고 계신 어머님을 보더라도 어머님 나름대로 집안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저러시는 거라고 이해하려 했지요. 하지만 제가 무슨 도를 얼마나 닦은 사람도 아니고 결국 그날 일을 계기로 저도 가슴에 응어리가 맺히더군요. 그래서 그때부터 출산까지 시댁과 거리를 두고 지냈습니다. 원래도 어느 정도 거리는 유지하고 지냈지만 이후로는 임신 내내 명절이고 어머님 아버님 생신이고 한 번도 찾아뵙지 않았어요. 솔직히 마음이 편치만은 않았지만 보나마나 시댁에 가면 좋은 소리 못 들을 게 뻔했고 그럼 제가 받게 될 스트레스가 전부 어디로 갔겠어요? 제 뱃속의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네요. 그리고 그 덕분에 저는 10달 꼬박 채우고 건강한 딸아이를 출산할 수 있었지요. 한편 딸아이를 출산한 이후로 저는 남편과 상의 끝에 다니던 회사를 관뒀습니다. 일단은 남편의 학자금 대출 상환이 끝났기도 했고 솔직히 제가 다니던 회사가 육아휴직부터 시작해서 다른 회사들과 마찬가지로 있어야 하는 제도는 다 있기는 했어요. 그런데 그거 다 쓰고 돌아온다 치면 제 자리가 남아있을 거란 보장은 없었지요. 설령 남아있다고 해도 그 자리에서 얼마나 제가 버틸 수 있을지도 알 수 없는 노릇이었고요. 그래서 그런 회사에 아득바득 이를 갈고 버티고 있을 바엔 차라리 육아에 힘을 쓰는 쪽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저는 저대로 아이 키우는 재미에 푹 빠져 지냈어요. 다만 출산 이후로는 이래저래 핑곗거리가 더는 없어서 남편과 함께 딸을 데리고 아버님 생신을 비롯해 지난 추석과 설에 시댁에 내려갔다 왔지요. 그리고 가족이 원래 그런 건지 싫든 좋든 어쨌든 어머님과 신우를 다시 만나게 되니까 이런저런 말도 한마디씩 나누게 되고 그러다 보니 사이가 좀 나아지는 듯 했어요. 아니, 적어도 저는 그렇게 착각을 했네요. 그러다 지난 2월이었습니다. 어머님 생신이라서 남편과 함께 딸을 데리고 시댁에 내려가게 되었지요. 하지만 솔직히 가고 싶지 않았어요. 어머님은 시시때때로 저 몰래 말도 안 되는 음식을 아이한테 주셔서 제가 그 부분에 몹시 민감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결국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도대체 제 딸한테 뭘 주신 건지 애가 설사를 하고 난리가 난 거지요. 그런데 보아하니 저희 딸만 그런 게 아니라 신혼의 딸도 설사를 하더라고요. 참다 못한 저희 남편이 어머님더러 뭘 준 거냐 따지니까 그제서야 하시는 말씀이 꿀을 주셨답니다. 애들이 우니까 간식은 줘야겠는데 마땅히 달달한 게 없어서 급한 대로 꿀을 좀 줬다고요. 그리고 그 소리를 들으니 일전에 병원에서 아이한테 절대로 꿀은 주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했던 게 생각이 퍼뜩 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남편 차로 저희 애랑 신혼의 애를 데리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다행히 병원에 도착해 검사를 받았고 일단은 입원을 하라는 의사 말에 따라 저희 애도 신혼의 애도 입원 수속을 밟았어요. 그런데 병실이 다인실밖에 남아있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1인실이나 2인실은 없냐고 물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 하는 말이 일단은 대기하고 있으면 순서대로 옮겨준다대요.
상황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된 후에 이 소식을 친정 부모님께도 알렸어요. 그런데 친정 부모님께서 얼마나 놀라셨던 건지 그 먼 거리를 한달음에 내려오셨더라고요. 그리고는 하시는 말씀이 서울의 아는 분에게 말해서 소아병원 1인실을 잡아놨다며 거기로 저희 딸을 옮기라시대요. 의사도 하는 말이 급한 처치는 끝났으니 애가 잠들었을 때 서울로 올라가는 것도 괜찮답니다. 그래서 저는 신우에게 일단 우리는 먼저 서울로 올라간다 했어요. 입원도 거기서 다시 시킬 거라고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신우가 저더러 정말 경우가 없어도 이렇게 없냐면서 소리를 빽 지르는 거예요. 그리고는 한다는 소리가 아까 지나가면서 저랑 저희 친정어머니가 하는 얘기 다 들었다며 지금 서울에 있는 소아병원 1인실로 혼자 내빼는 거 아니냐며 저한테 따지고 들대요. 제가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고? 신우야 어차피 이 근처에 살지만 우리는 원래 서울에 사니까 서울이 더 편해서 그렇다고 조근조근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신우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 애는 이렇게 사람들로 바글바글한 곳에 두고 저희 애만 1인실로 옮기는 게 괘씸하단 거예요. 그리고 그때 저는 정말 솔직히 말해서 시조카가 아프니 신우 눈에 뵈는 게 없나 보다 생각했어요. 저도 엄마니 신우의 그 마음을 아예 이해 못할 것도 아니었고요. 그래서 친정어머니께 혹시 그 병실에 1인실 하나 더 없는지 물어봐달라 했는데 친정어머니께서 당신도 어렵게 부탁한 거라며 그건 좀 어렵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신우한테는 곧이곧대로 전하지는 못하고 그냥 없단다고 전했습니다. 그러자 신우가 한다는 말이 정말 가관도 아니었어요. 그러면 자기가 저보다 윗사람이니까 애들도 자기 애가 더 윗사람인 거라며 자기 애가 먼저 그 1인실을 써야겠다나요? 어처구니가 없어서 신우더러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했습니다. 그리고는 아픈 애들 두고 지금 형님이랑 말씨름하고 싶지 않다고 시조카 간호나 하시라고 쏘아붙였네요. 그리고는 저희 딸을 추스려 차로 데려가는데 어느새 뒤쫓아 나온 신우와 어머님께서 저와 친정어머니더러 돈 몇 푼 가지고 사람 무시하는 것도 분수가 있다며 적당히 하라는 거 아니겠어요? 아픈 애가 둘이면 병실도 두 개를 잡아오던가 그게 아니면 먼저 윗사람한테 물어보는 게 경우라면서 돈만 있지 매너가 없답니다. 솔직히 저한테만 막말을 퍼부었다면 저 얼마든지 참았을 거예요. 그런데 애먼 저희 친정어머니한테까지. 그리고 솔직히 저희 친정이 돈 많은데 어머님이건 신우건 뭐 10원짜리 하나 보태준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신우더러 그쪽 모녀는 돈도 없고 매너도 없으니 참 안 됐다고 받아쳐버렸어요. 그러자 이번엔 신우가 저더러 저것 보라며 이제서야 본색을 드러낸다고 악을 쓰길래 네 딸이 아니라 네가 입원을 해야겠다고 가서 약이나 처먹으라고 해버렸네요.
그리고 그때였습니다. 저희 남편이 저와 저희 친정어머니더러 그만 상대하고 차에 타라더니 어머님한테 가서 화를 내더라고요. 가뜩이나 장인 장모님 뵐 때마다 염치가 없고 죄송스러운데 이렇게까지 자기 얼굴에 똥칠을 해야겠냐면서요. 그리고는 신우한테도 한다는 말이 누나 못난 건 누나 탓이지 내 와이프 탓이 아니라며 이러니 매형이 누나라면 진저리를 치는 거라고 스스로 좀 돌아보라고 아주 냉정하게 말 한마디 한마디 내뱉더라니까요. 그리고는 진심으로 저와 저희 친정 부모님께 사과할 때까지는 서로 연 끊고 살자며 뒤도 안 돌아보고 차로 오대요. 친정 부모님께선 남편더러 그래도 낳아주고 길러주신 부모님께 말을 그렇게 하면 못 쓴다고 당신들은 괜찮으니 나중에 사돈어른들께 죄송하다 말씀드리라 한마디 하셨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태도는 너무나 단호했어요. 이번에 확실히 정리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제가 당하게 될 거라며 믿고 맡겨달라 하대요. 그리고 그런 남편의 모습에 친정아버지가 친정어머니더러 더는 아무 말 하지 말고 사위가 알아서 하게 냅두라 하셨지요. 그리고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애석하다고 해야 할지 지금까지도 신우고 어머님이고 둘 중 그 누구도 저나 저희 친정어머니께 사과하지 않았어요. 저는 그래도 용돈이라던가 하던 도리는 해야 하지 않나 싶었지만 남편이 그마저도 못하게 해서 아무것도 해드리지 않고 있는데 솔직히 저로서는 불편한 건 하나도 없고요. 그저 신경 쓰이는 게 있다면 남편의 기분 정도랄까요. 하지만 제가 나서는 일은 없을 거예요. 결혼 시작부터 그날까지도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기에 그 어떤 후회도 없거든요. 앞으로는 그저 남편과 제 딸 그리고 저희가 이만큼 살 수 있게 도와주신 친정 부모님만을 바라보며 가정을 꾸려나갈 생각입니다.